참 많이 혼란스러운 시기인 것 같습니다. 항상 기쁘고 즐거운 소리들만 우리들의 귓가에 맴돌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지만 세상에서 들려오는 소리들은요, 우리가 바라는 그런 기쁨과는 먼, 거리가 먼 여러 가지 감정들을 저희 안에 심어주는 것 같아요. 요즘 시기에 세상에서 들리는 소리들은 주로 우리들의 마음을 참 힘들게 하죠. 슬프게도 하고 안타깝게도 하고 분노하게도 합니다. 또 때로는 두려움과 염려를 우리에게 계속 심어주는 것이 요즘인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인으로서 항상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면서 살아가지만 가끔씩 한숨을 내쉬게 되고 하나님의 크신 뜻이 있겠지라는 말보다는 하나님 이게 정말 맞습니까? 하나님 이게 맞습니까? 라는 질문이 우리 안에 더 크게 자리하는 것이 어쩌면 우리들의 솔직한 고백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들은 더욱 평안을 소망하게 되는 것 같아요. 계속해서 우리들의 마음을 시끄럽고 분주하게 만드는 세상 속에서 조금은 조용히 좀 살고 싶다. 아무런 문제 없이 좀 순탄하게 살 수는 없을까? 내 생각과 마음이 한순간이라도 좀 고요해졌으면 좋겠다. 이러한 평안함을 소원하는 것이 더 간절해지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오늘 우리들이 읽은 이 성경 말씀은요, 참 감사하게도 이러한 우리들에게 평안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성경의 단어를 그대로 사용하면 우리들이 경건하고 품위 있게 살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우리들의 삶이 조용하고 평화로워지는 방법을 말해주고 있죠. 그렇지만 그 방법이 그렇게 달갑지는 않아요. 오늘 우리들이 보-, 읽은 본문 말씀 이 장 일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무엇보다도 먼저 모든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와 기도와 중보기도와 감사기도를 드리라고 그대에게 권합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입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이렇게 말처럼 간단하진 않을 겁니다. 내가 사랑하는 가족이나 친구들 혹은 믿음의 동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마음의 거리낌이 없을 겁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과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 정말 그들을 위한 진실된 기도를 간절하게 드리는 것, 큰 어려움이 없고요. 오히려 기쁨이 될 때가 많죠.
아마 우리 성도님들 매일같이 기도하실 거예요. 자녀들을 위한 기도, 교회 식구들을 위한 기도, 생각날 때마다 정말 간절한 마음 갖고 그들의 삶이 지금보다 나아지길, 그들의 믿음이 지금보다 더 견고해지길, 그들이 조금 더 평안을 얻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 갖고 뜨겁게 기도하실 겁니다. 그때 아마 마음이 힘드신 분 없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이 언급한 우리들이 기도해야 할 모든 사람의 범위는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란 말이죠. 나에게 작게든 크게든 피해를 입힌 사람들, 나를 무시하는 사람들, 내 가족을 함부로 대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욕하고 내 교회를 모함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는 것이 오늘 성경이 말하는 모든 사람들의 범위에 포함된단 말이에요. 뭐 어느 정도 눈 감아줄 수 있는 피해를 줬다면 그래, 뭐 선심 써서 기도해 줄 수는 있겠죠. 근데 정말 내 삶에 큰 악영향을 끼친 사람들을 위해서 과연 우리가 얼마나 진심을 갖고 기도해 줄 수 있겠습니까? 큰 믿음을 가진 자들도요, 그것이 그렇게 쉽진 않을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이 담겨있는 시편만 보더라도요, 원수를 향해서 그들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을, 진실되고 선한 마음을 갖고 한 기도가 아닌 저주를 퍼붓는 그런 기도 아닌 기도도 우리들이 많이 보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시편 육십구 장에는요, 이런 말이 있어요. 그들을 생명의 책에서 지워버리시고 의로운 사람의 명부에 올리지 말아주십시오. 또 시편 백구 장에는요, 그 자식들은 아버지 없는 자식이 되게 하시고 그 아내는 과부가 되게 하십시오. 그 자식들은 떠, 떠돌아다니면서 구걸하는 신세가 되게 하시고 폐허가 된 집에서 쫓겨나서 밥을 빌어먹게 하십시오. 또 시편 백사십 편에는요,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쏟아지게 하십시오. 아, 이런 저주들이 담겨 있어요. 믿음이 아무리 좋아도 원수를 향해서 기도하는 거 쉽지 않단 말이에요. 어쩌면 이런 저주가 원수들을 향한 정말 솔직한 마음이겠죠. 이것은 그들을 위한 기도라기보다는요, 나를 위한 기도라고 할 수 있어요. 나를 위한 기도임과 동시에 더 안타까운 것은 선한 것이 담겨 있지 않은, 정말 기도라고 할 수 없는, 저주라고밖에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이에요. 근데 이런 기도를 보면서 우리들도 그런 고백을 할 때가 있잖아요. 우리들의 원수는 주님께서 갚아주실 겁니다. 주님, 주께서 우리들의 고난을 다 아시고 우리가 받은 고난을 원수들에게 다 되갚아 주실 겁니다. 그리고 구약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억압했던 자들을 하나님께서 다 멸하시는 것을 보면서 주님, 우리들을 괴롭혔던 자들, 그들 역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 복수해 주십시오.
이런 마음 가질 때도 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다 아셔서 결국엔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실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우리들을 괴롭혔던 자들이 우리보다 더 큰 화를 당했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을 가질 때도 있을 거란 말이죠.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한다고 하더라도요, 그 기도가 결국 나를 위한 기도일 때, 기도일 때가 더 많아요. 주님, 저를 힘들게 하는 이가 이제는 선한 마음을 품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나를 더 이상 괴롭히지 않게 해주세요. 결국 나를 위한 기도예요. 내 원수가 정말 참된 회복과 치유와 또 참된 믿음을 얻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내 삶이 더 좋아지길 바라는 마음. 나를 위한 기도가 될 때가 더 많다고요. 그렇게 내가 사랑하지 않은 사람을 위해서 선한 기도하는 것, 원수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 말 그대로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은요, 달갑지 않은 것을 넘어서 너무나도 힘든 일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말씀 이야기합니다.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오늘 말씀뿐만이 아니죠. 늘 말씀하시잖아요. 원수를 사랑하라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정말 감사한 것은요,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에 유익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이 증언합니다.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경건하고 품이 있어지기 위함이고 조용하고 평화로운 생활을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셔요. 여기서 경건이라고 이야기하는 헬라어는요, 유세베이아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경건이라는 뜻 위에 신앙심이 깊은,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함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또 품이라고 번역된 헬라어는요, 셈노테스라는 단어인데요. 그 뜻은 고귀함, 장엄함, 그리고 거룩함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요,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길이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그 거룩함을 가져가는 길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거예요. 또 모든 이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주를 믿는 자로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길이고 거룩함을 지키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길이라고까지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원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요, 단순히 윤리적 차원의 선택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성숙한 믿음의 행위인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 이야기하죠. 모든 이를 위해 기도하는 것이 우리들에게 고요하고 평안한 삶을 가능케 할 것이라고.
평화는 다른 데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평화는 기도가 가져다 주는 거예요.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할 때 그때 우리에게 평안이 찾아오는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모든 사람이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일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니 내가 원수를 위해서 기도할 때 그 기도를 통해 우리들은요, 하나님의 뜻에 동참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모든 일을 위한 기도는 하나님이 이루실 구원의 계획에 내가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믿음의 행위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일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은요, 좁게 생각하면 내가 평안을 얻을 수 있는 거고, 조금 더 생각하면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고, 거기서 조금 더 생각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구원 역사에 동참하는 것, 이것이 모든 일을 위해서 선한 마음을 갖고 간구하고 중보하고 감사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더 쉽게 이야기하면 모든 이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면 사람을 살릴 수 있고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고 우리가 평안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저도요, 정말 기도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정말 보고 싶지 않았어요. 가능하다면 내 삶에서 좀 안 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었단 말이에요. 정말 생각하면 화가 나고요. 뭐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정말 용서하고 싶지 않다. 다시는 마주치지 말자. 물론 그런 사람이 있으면 안 되겠죠. 제가 지금보다 더 젊고 더 부족했을 때 있었던 이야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 그렇다고 저는 잘했는데 그 사람은 뭐 잘못, 그 사람만 잘못했다 이게 아니에요. 어쨌든 내 삶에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는 건 결국 나한테도 문제가 있다는 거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정말 저를 힘들게 하고 몸과 마음을 지치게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 내가 이렇게 계속 미워해도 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내가 그 사람을 미워하는 게 맞나? 그때도 목사였거든요. 아, 내가 목사인데 이런 감정을 갖고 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 아닐 텐데 내가 이러한 마음을 품고 있는 게 어쩌면 징계의 이유가 될 수도 있겠다 싶은 두려움이 막 생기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 사람을 조금 생각해 봅니다. 그 사람이 나한테 왜 그랬을까? 어떤 이유 때문에 그랬던 걸까? 내가 잘못한 건 없을까? 생각에 생각에 꼬리를 물고 계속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면요, 답이 어렵지 않게 나와요. 그냥 우리가 달랐기 때문에 그랬구나. 그 사람 입장에선 내가 틀렸겠다. 내가 잘못했겠다.
그러면 기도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그 사람의 마음을 치유해 주세요. 어쨌든 저 때문에 조금은 상처를 입었을 텐데 그 마음 위로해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그 사람을 한 번 더 생각하게 하시고 그 사람을 통해서 제가 잘못한 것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다 보면요, 처음에는 그 사람을 생각할 때마다 정말 화가 치밀어 올랐거든요. 근데 기도하다 보니 그 마음이 어느샌가 안정이 돼요. 더 이상 화가 나지 않습니다. 그때부터 분노가 자리했던 곳에 긍휼이 자리 잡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 사람을 생각하면 더 기도하게 되죠. 근데 서로 얼굴을 붉혔단 말이에요. 나만 평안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용기 내서 한번 연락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그 친구도 선뜻 만나자고 이야기하고요. 그러면서 자기가 먼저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더라고요. 나는 만나면 미안하다고 사과해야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사람이 먼저 저에게 사과를 건네고 그러면서 관계까지 회복되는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다른 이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은요, 이러한 과정들을 거치게 되는 것 같아요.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셨던 하나님의 명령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으로 기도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이웃을 진심으로 사랑하며 거룩한 모습으로 다른 이의 이름을 부르고요, 다른 이를 내 마음속에 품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이를 생각할 때마다 요동쳤던 나의 마음이 어느샌가 안정되어 가고 있음을 느끼게 돼요. 기도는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 기도는요, 상황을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에 하나님을 채우고요, 하나님과 함께 그 상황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마주하는 것, 그것이 기도예요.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요, 내 원수가 변하기를 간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갖고 그를 바라보면서 그와 얽힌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하나 풀어나가는 거예요. 그 과정 중에 위로를 구하기도 하고요, 그 과정 중에 회복을 구하기도 하고, 그 과정 중에 필요를 채워달라고 기도하기도 하고, 그 시간 속에 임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선을 하나하나씩 이루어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고 그 기도를 통해 우리 안에 평안이 찾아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진심으로 늘 평안하기를 바랍니다. 정말 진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정말 진심으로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동참하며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요, 모두를 위해 정말 생각만 해도 가슴이 턱 막히고 생각만 해도 화가 나는 원수까지도 그를 위해 간구하고 중보하고 감사하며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에게 평안을 가져다 주는 것은요, 상황의 변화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채우고 하나님과 그 상황을 마주하는 것. 그러면요, 상황이 변하기 전에 이미 내 안에 평안이 찾아와요. 여러분 꼭 그렇게 모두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선포하지만 우리 성도님들 생각하면 우리 성도님들께서 다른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그렇게 크게 막 걱정이 되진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 내 이웃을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기도하셔요. 제가 잘 알죠. 누군가 기도 제목을 주기만 하면요, 우리 성도님들 그 기도 제목 갖고요 간절히 기도하십니다. 우리 성도님들 중에 누가 기도가 필요하다 그러면 저에게 알려주시고 또 같이 기도하셔요. 그리고 뭐 중보기도 대상의 범위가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나 우리 주변에 가까운 이웃들에게까지만 이게 범위가 쳐져 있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선포했던 것, 이웃을 위해 기도하고 원수를 위해서까지 기도하는 것, 우리 성도님들 잘하고 계시잖아요, 이미. 그죠? 제가 너무 과대평가했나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요, 오늘 말씀대로 이웃을 위해서 원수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 오늘 결단하고 다짐하면 크게 어려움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런 믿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조금 걱정되는 게 있어요. 오늘 말씀에서 우리들에게 요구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했거든요. 물론 말씀의 뉘앙스는요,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이웃들을 위한 기도예요. 조금 더 본문을 파고들면 위정자들을 위해서 특히 더 기도하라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저는 이 모든 사람이라는 범위를 정할 때 우리들이 정말 잊지 말아야 할 사람이 있거든요. 그게 누구냐면 바로 여러분 자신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자기 자신을 위해서.
정말 간절히 기도해 주세요. 제가요, 심방하면서 우리 성도님들께 자주 여쭤봤어요. 성도님 혹시 기도 제목 있으십니까? 혹시 제가 담임 목사로서 성도님을 위해서 기도할 게 있습니까? 이렇게 여쭤보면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하시는 분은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물론 없진 않거든요. 당시에 그 성도님께서 이제 갖고 계신 어려움을 이야기하면서 기도해 달라고 하셔요. 뭐 다른 자신의 평안과 자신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죠. 그런 분들은 정말 감사했어요. 이게 당연한 일 아닌가요? 근데 저희 교회에서는 정말 감사한 일이에요. 저에게 성도님께서 기도 제목을 말씀해 주신다는 게. 어쨌든 그래서 제가 기도 제목을 여쭤보잖아요. 그럼 대부분 보통 자신의 배우자, 자신의 자녀, 자신의 손주, 또 교회를 위해서, 아니면 자기가 교회 전도하고 싶은 사람, 아니면 저는 모르지만 성도님이 아시는 이웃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하셔요. 너무 좋죠. 그렇게 기도하는 건 너무 좋죠. 근데 제가 정말 안타까웠던 건 뭐냐면 자신이 갖고 있는 어려움은 잘 이야기하지 않아요. 자신의 평안을 위해서, 자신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하시는 분 별로 없어요. 모르겠습니다. 기도가 필요가 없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담임 목사가 못 믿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어요. 근데 전 좀 그래요. 여러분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여러분 담임 목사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저는 한 번도 본 적 없고 만나본 적도 없는 성도님들의 가족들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해달래요. 나는 우리 성도님 위해서 기도하고 싶거든요. 아, 그분들은 그분들 목사님이 알아서 기도하시겠죠. 저는 우리 성도님 위해서 기도하면 되잖아요. 하나님이 그래서 저를 여기로 보내셨잖아요. 난, 누, 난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냐고요. 우리 성도님들은 그럼 누가 기도해 주냐고요. 제가 그때 말은 안 했지만요, 정말 안타깝고 좀 속상한 마음이 있었어요. 우리 성도님들 사정도 알고 우리 성도님들 삶에 더 깊이 관여하고 우리 성도님들 위해서 더 구체적으로 기도하고 싶은데 두 번, 세 번 물어봐도 자기는 기도할 게 없대요. 그래서 계속 물어보면 어쩔 수 없이 그럼 건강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건 말 안 해도 하는 거잖아요. 물론 뭐 정말 중보기도가 필요 없을 정도로 모든 삶이 평안하고 항상 기뻐서 그렇게 말씀하신 거면 저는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그게 아니라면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만약 그게 아니라면, 정말 완벽한 삶이 아니라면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까지 희생하고 손해보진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도 뜨겁게 기도하고요, 기도 받으시면서 그 기도 속에서 함께 거룩해지고 함께 하나님을 경외하고 함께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함께 평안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은혜의 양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잖아요. 모두가 함께 마음껏 양껏 가득하게 누리는 것이 가장 좋은 거잖아요. 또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걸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도 분명 힘듦과 어려움을 갖고 계실 거란 말이죠. 우리 성도님들 분명 걱정거리가 있고요. 생각만 해도 가슴이 시리고 염려가 가득 차는 그런 어려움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런 양보 마시고요. 손해보지 마시고 여러분 자기 자신을 위한 기도 역시 정말 마음을 다해서 뜨겁게 나 자신의 위로와 회복을 위해서, 나 자신의 믿음과 나 자신의 삶을 위해서, 나 자신의 안정과 나 자신의 채움을 위해서, 다른 이를 위해서 기도하는 만큼 어쩌면 그 이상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선한 기도는요, 조금 이기적이어도 괜찮아요. 생각해 보세요. 내가 나를 위해서 끊임없이 정말 선한 기도를 드리면요, 내가 평안을 찾고요, 내가 선해, 선해지고요, 알아서 다른 이를 위해서 기도하게 되잖아요. 여러분, 오늘 말씀 준비하면서요, 그런 기대를 좀 가져봤습니다. 우리 뉴욕 한인교회가 기도함으로 평안함을 찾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혼란스럽고 정말 시끄러운 세상이지만 우리 교회 안에서는 기도함으로 모두가 평안을 찾았으면 좋겠다. 계속 계속 흔들어댑니다. 세상은. 계속 계속 우리들의 마음을 불안하게 만들고요, 걱정하게 만들고요, 분주하게 만들어요. 그러면서 하나님도 이웃도 바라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때 오늘 말씀 기억하시면서요, 모두를 위해 기도하는 기도의 집이 바로 이곳 우리 뉴욕 한인교회, 바로 우리 뉴욕 한인교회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 있죠? 이사야서 오십육 장 칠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기도하는 내 집에서 기쁨을 누리게 하겠다. 나의 집은 만민이 모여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신단 말이죠.
이 시대 참된 기도, 모두를 위해 기도하는 기도하는 하나님의 집이 우리가, 우리 교회가 되기를 정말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히 모두를 위해 기도할 때 이웃뿐만 아니라 원수뿐만 아니라 정말 나의 깊은 곳까지 들여보다 보면서 나의 깊은 곳에 아직 위로받지 못한 슬픔이 있고 해결되지 못한 분노가 있고 충족되지 않은 필요가 있다면 이를 위해서도 간절하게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모두를 위한 기도로 하나님을 경외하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에 동참하면서 동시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을 받으시고 누리시는 우리 사랑하는 뉴욕 한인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